우리가 매일 식사를 마련할 수 있는 것은 정육점 주인과 양조장 주인, 그리고 빵집 주인의 자비심 때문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이익을 위한 계산 때문이다. 우리는 그들의 자비심에 호소하지 않고 그들의 이기심에 호소하며 그들에게 결코 우리 자신의 필요를 말하지 않고 그들의 유리함을 말한다. 애덤 스미스는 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자유롭게 추구하도록 함으로써 사회의 이익을 증진할 수 있다고 보았다. 보이지 않는 손이 인간의 이기심을 억제해야 하는가? X. 애덤 스미스는 보이지 않는 손의 시장 경제 작동 원리를 강조하였으며 보이지 않는 손이 인간의 이기심을 억제해야 한다고 보지 않았다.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위해 국가의 역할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가? 오. 애덤 스미스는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위해 공공사업 등과 관련하여 국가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보았다. 직업인은 자기 노동이 공익에 기여하는 정도를 예상해야 하는가? X. 애덤 스미스는 개인이 노동할 때 자신의 노동이 공익에 기여하는 정도를 예상할 필요는 없다고 보았다. 모두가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해도 사회 전체에 이익이 될 수 있는가? 오. 애덤 스미스는 자유시장 경제를 지지하며 각자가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해도 사회 전체에 이익이 될 수 있다고 보았다.